찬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우리 몸은 여름철과 전혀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기온이 떨어지면 혈관이 수축하고 혈류가 원활하지 않게 되며 근육과 인대는 점점 뻣뻣해집니다. 이런 상태에서 무리하게 운동을 하면 여름에는 아무 문제 없던 동작도 겨울에는 부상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지고 관절과 혈관이 약해지기 때문에 겨울철 운동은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운동은 언제나 좋은 것이라고 믿고 계절과 몸 상태를 고려하지 않은 채 무작정 운동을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 오히려 건강을 위해 시작한 운동이 몸을 해치는 경우가 생깁니다. 오늘은 추워지는 계절에 조심해야 할 운동들을 자세히 짚어보고 왜 위험한지, 어떻게 대처하면 좋은지, 또 안전하게 운동하려면 어떤 습관을 지켜야 하는지 하나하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겨울철 달리기입니다. 달리기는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으로 심폐지구력 향상과 체중 관리에 좋은 운동입니다. 그러나 겨울철에 특히 위험합니다. 기온이 낮으면 근육이 경직되어 유연성이 떨어지고 혈관은 수축해 혈액 공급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도로 위를 달리면 무릎과 발목이 충격을 그대로 받게 되고 관절 연골은 여름보다 훨씬 빨리 닳아버립니다. 특히 아스팔트나 시멘트 같은 딱딱한 바닥에서 달릴 경우 충격은 배가 됩니다. 어떤 분은 여름 내내 달리기를 해도 괜찮았는데 겨울만 되면 무릎 통증이 생긴다고 말하곤 합니다. 실제로 연골 손상이나 무릎 관절염은 겨울철 달리기를 무리하게 하는 분들에게서 자주 발견됩니다. 그렇다고 달리기를 아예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신 시간과 방법을 조정해야 합니다. 아침 기온이 가장 낮을 때를 피하고 해가 떠서 기온이 오른 낮이나 오후 시간대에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쿠션이 좋은 러닝화를 착용하고 도로보다는 흙길이나 트랙 같은 부드러운 곳을 선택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무엇보다 걷기에서 시작해 몸이 충분히 풀린 뒤 천천히 달리기로 전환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겨울철 등산입니다. 눈 덮인 산의 풍경은 아름답지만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겨울 산길은 낙상 위험이 매우 큽니다. 얼어붙은 바위, 미끄러운 낙엽, 녹았다 얼기를 반복한 진흙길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발을 빼앗습니다.
특히 내려올 때 위험이 배가 됩니다. 오르막에서는 허벅지 근육이 주로 쓰이지만 내리막에서는 무릎에 체중이 두세 배로 실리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겨울에는 관절이 딱딱하게 굳어 있어 충격 흡수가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겨울철 등산은 무릎 관절 손상, 발목 인대 파열, 고관절 골절 같은 부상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실제로 겨울철 응급실에는 산에서 미끄러졌다는 이유로 실려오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등산을 완전히 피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준비와 주의가 필요합니다. 반드시 등산 스틱을 준비해 양손으로 짚고 다니면 무릎 하중을 줄일 수 있고 미끄럼 방지 기능이 좋은 등산화를 신어야 합니다. 또 평소 관절 통증이 있는 분들은 겨울에는 산보다는 평지 걷기, 실내 자전거 같은 운동으로 대체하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세 번째로 조심해야 할 것은 겨울 아침 격한 체조입니다. 팔 벌려 뛰기, 줄넘기, 팔굽혀 펴기 같은 동작은 평소에는 무리가 없을 수 있지만 추운 아침 기온 속에서는 상황이 다릅니다. 기온이 낮을 때는 혈압이 쉽게 오르고 혈관이 수축한 상태에서 갑자기 격한 운동을 하면 혈압이 급상승하여 어지럼증이나 흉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경직된 근육과 인대가 갑작스러운 움직임에 찢어지거나 파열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겨울 아침에는 절대 기상 직후 곧바로 운동을 시작하지 말아야 합니다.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거나 집안을 가볍게 걸으며 체온을 먼저 올리고 스트레칭과 호흡 운동으로 몸을 충분히 풀어준 후에 운동 강도를 높여야 안전합니다. 네 번째는 겨울철 수영입니다. 수영은 관절에 무리가 적고 전신 운동이 되어 많은 분들이 선호하지만 겨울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실내 수영장이 아니라면 찬 수온은 호흡기에 큰 부담을 줍니다. 체온이 급격히 떨어지면 면역력이 약해지고 심혈관 질환이 있는 분들은 혈압이 크게 요동칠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 갑자기 찬물에 들어가면 심장에 큰 부담이 가면서 쇼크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안전하게 하려면 반드시 수온이 유지되는 실내 수영장을 이용하고 수영 전후에는 충분히 몸을 데워 체온 변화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무거운 웨이트 트레이닝입니다. 겨울에는 근육이 경직되어 무거운 역기를 갑자기 들면 허리 디스크나 어깨 인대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름에는 아무렇지 않게 하던 중량도 겨울에는 위험해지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겨울에는 근력 운동을 아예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라 무거운 중량보다는 가벼운 무게를 여러 번 반복하는 방식이 훨씬 안전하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반드시 준비 운동을 길게 하고 운동 전후 스트레칭을 충분히 해주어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야외 자전거입니다. 겨울철의 찬바람은 얼굴뿐 아니라 무릎 관절을 직접 때립니다. 체온이 떨어진 무릎은 연골이 쉽게 손상되고 근육과 인대는 경직된 상태로 페달을 밟게 되므로 부상의 위험이 커집니다. 또 겨울 도로는 얼거나 미끄럽기 때문에 작은 실수에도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겨울철에는 실외 자전거보다는 실내 자전거를 선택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실내 자전거는 날씨와 관계없이 꾸준히 운동할 수 있고 관절에 주는 부담도 적습니다. 여기까지가 겨울철 조심해야 할 대표적인 운동 여섯 가지입니다. 달리기, 등산, 아침 격한 운동, 수영, 무거운 웨이트, 그리고 야외 자전거. 이들은 계절이 바뀌면서 위험성이 커지는 대표적인 운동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이 운동들을 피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안전하게 운동을 하기 위해서는 생활 속 작은 습관들이 바뀌어야 합니다. 첫째, 체온 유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겨울철에 운동할 때는 얇은 옷을 여러 겹 겹쳐 입어야 하며 땀이 난 뒤에도 체온이 급격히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땀을 식은 채로 찬바람을 맞으면 근육이 다시 굳어 부상 위험이 높아집니다. 둘째, 준비 운동과 마무리 운동은 여름보다 두 배 이상 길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겨울철에는 근육과 관절이 평소보다 훨씬 딱딱하게 굳어 있기 때문에 준비 운동 없이 바로 본 운동을 하면 작은 충격에도 손상될 수 있습니다. 셋째, 운동 강도를 낮추고 시간을 조절해야 합니다. 같은 강도의 운동이라도 겨울철에는 심장과 혈관에 주는 부담이 훨씬 큽니다. 그러니 강도를 조금 낮추고 시간을 줄이는 대신 꾸준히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넷째, 운동 후에는 반드시 따뜻한 샤워나 족욕으로 체온을 회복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몸이 식은 채로 그대로 두면 근육과 관절의 회복 속도가 떨어지고 면역력까지 약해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듣고 나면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운동이 이렇게 위험하다면 겨울엔 그냥 쉬는 게 낫지 않을까? 하지만 그것은 더 큰 문제를 부릅니다. 운동을 완전히 쉬면 근육은 빠르게 줄어들고 혈관은 더 좁아지며 관절은 더 굳어버립니다. 중요한 건 무엇을 피할지와 동시에 무엇을 대신할지입니다. 달리기 대신 실내 걷기, 등산 대신 가볍게 동네 평지 산책, 무거운 역기 대신 가벼운 아령이나 맨몸 근력 운동, 야외 자전거 대신 실내 자전거. 이런 대체 운동들을 꾸준히 하면 겨울에도 건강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이제 두 가지 장면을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는 겨울 아침마다 무리해서 달리기를 나갔다가 무릎이 손상되어 병원 치료를 받는 모습이고, 다른 하나는 무릎을 보호하며 실내 자전거와 스트레칭으로 몸을 단련해 봄이 왔을 때 건강한 다리로 밖을 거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운동은 건강을 위한 도구이지 고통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추워지는 계절일수록 몸의 변화를 이해하고 안전하게 운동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겨울철 달리기와 등산, 아침 격한 운동, 수영과 무거운 웨이트, 야외 자전거는 반드시 주의해야 할 운동입니다. 대신 체온을 지켜주고 부드럽게 근육을 깨워주며 관절을 보호하는 안전한 운동을 선택하십시오. 오늘 나눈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이 영상을 가족이나 친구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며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나눠주시면 함께 소통하며 더 큰 힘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